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하 24장 1절에서 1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무엘하 24장 1절에서 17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봉독해 올릴 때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실 수 있기 바랍니다. 여호와께서 다시 이스라엘을 향하여 진노하사 그들을 치시려고 다윗을 격동시키사 가서 이스라엘과 유다의 인구를 조사하라 하신지라. 이에 왕이 그 곁에 있는 군사령관 요압에게 이르되 너는 이스라엘 모든 지파 가운데로 다니며 이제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 인구를 조사하여 백성의 수를 내게 보고하라 하니, 요압이 왕께 아뢰되 이 백성이 얼마든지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100배나 더하게 하사 내 주 왕의 눈으로 보게 하시기를 원하나이다. 그런데 내 주 왕은 어찌하여 이런 일을 기뻐하시나이까 하되, 왕의 명령이 요압과 군대 사령관들을 재촉한지라. 요압과 사령관들이 이스라엘 인구를 조사하려고 왕 앞에서 물러나 요단을 건너 갓 골짜기 가운데 성읍 아로엘 오른쪽 곧 아셀 맞은쪽에 이르러 장막을 치고 길르앗에 이르고 닷딤홋시 땅에 이르고 또 단야안에 이르러서는 시돈으로 돌아 두로 견고한 성에 이르고 히위 사람과 가나안 사람의 모든 성읍에 이르고 유다 남쪽으로 나와 브엘세바에 이르니라. 그들 무리가 국내를 두루 돌아 9달 20날 만에 예루살렘에 이르러 요압이 백성의 수를 왕께 보고하니 곧 이스라엘에서 칼을 빼는 담대한 자가 80만 명이요 유다 사람이 50만 명이었더라. 다윗이 백성을 조사한 후에 그의 마음에 자책하고 다윗이 여호와께 아뢰되 내가 이 일을 행함으로 큰 죄를 범하였나이다. 여호와여, 이제 간구하옵나니 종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내가 심히 미련하게 행하였나이다 하니라. 다윗이 아침에 일어날 때에 여호와의 말씀이 다윗의 선견자 된 선지자 갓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가서 다윗에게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게 세 가지를 보이노니 너를 위하여 너는 그 중에서 하나를 택하라. 내가 그것을 네게 행하리라 하셨다 하라 하시니, 갓이 다윗에게 이르러 아뢰어 이르되 왕의 땅에 7년 기근이 있을 것이니이까? 혹은 왕의 원수에게 쫓겨 석 달 동안 그들 앞에서 도망하실 것이니이까? 혹은 왕의 땅에 사흘 동안 전염병이 있을 것이니이까? 왕은 생각하여 보고 나를 보내신 이에게 무엇을 대답하게 하소서 하는지라. 다윗이 갓에게 이르되 내가 고통 중에 있도다. 청하건대 여호와께서는 긍휼이 크시니 우리가 여호와의 손에 빠지고 내가 사람의 손에 빠지지 아니하기를 원하노라 하는지라. 이에 여호와께서 그 아침부터 정하신 때까지 전염병을 이스라엘에게 내리시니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 백성의 죽은 자가 7만 명이라. 천사가 예루살렘을 향하여 그의 손을 들어 멸하려 하더니 여호와께서 이 재앙 내리심을 뉘우치사 백성을 멸하는 천사에게 이르시되 족하다, 이제는 네 손을 거두라 하시니 여호와의 사자가 여부스 사람 아리우나의 타작마당 곁에 있는지라.
다윗이 백성을 치는 천사를 보고 곧 여호와께 아뢰어 이르되 나는 범죄하였고 악을 행하였거니와 이 양무리는 무엇을 행하였나이까? 청하건대 주의 손으로 나와 내 아버지의 집을 치소서 하니라. 아멘. 회개에 대해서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오늘날 연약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죄를 짓고 회개할 때 여러분은 어떠한 마음으로 회개를 하십니까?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사무엘하 24장 전반부의 내용입니다. 이 말씀을 통해 우리는 회개의 몇 가지 원리를 발견할 수 있는데요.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깨달으심으로 하나님 앞에 참된 회개를 할 수 있는 우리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먼저 본문의 구조부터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1에서 4절의 말씀은 다윗의 명령에 관한 내용입니다. 다윗의 마음이 격동하여 인구조사를 실시했고 요압의 반대를 듣지 않고 결국 인구조사를 실시하게 되는 내용입니다. 5에서 9절 말씀은 요압이 인구조사를 실시하는 과정과 그 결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10절에서 17절 부분은 여호와의 징계 부분으로서 회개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명령으로 징계를 받게 되지만 그 가운데서도 선지자를 통해 어떤 형벌을 받을 것인지 선택하게 해주시는 하나님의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제 1절에서 4절 말씀 제가 한 번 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다시 이스라엘을 향하여 진노하사 그들을 치시려고 다윗을 격동시키사 가서 이스라엘과 유다의 인구를 조사하라 하신지라. 이에 왕이 그 곁에 있는 군사령관 요압에게 이르되 너는 이스라엘 모든 지파 가운데로 다니며 이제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 인구를 조사하여 백성의 수를 내게 보고하라 하니, 요압이 왕께 아뢰되 이 백성이 얼마든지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100배나 더하게 하사 내 주 왕의 눈으로 보게 하시기를 원하나이다. 그런데 내 주 왕은 어찌하여 이런 일을 기뻐하시나이까 하되 왕의 명령이 요압과 군대 사령관들을 재촉한지라. 요압과 사령관들이 이스라엘 인구를 조사하려고 왕 앞에서 물러나. 1절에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진노를 하셨는데 그냥 진노하신 게 아니라 다시 진노하셨다고 적혀 있습니다. 왜 다시 진노를 하셨는지 자세한 내용은 말씀에 적혀 있지 않습니다. 앞선 23장의 내용을 미루어 봤을 때 군사적인 이유라고 조심스럽게 예측해 볼 수 있겠습니다. 23장의 중반부에 나오는 세 명의 용사에 대한 내용이 나옵니다. 그 세 명의 용사가 블레셋을 어떻게 이겼는지 그 영광스러움에 대한 내용이 표현되죠. 또한 오늘 주된 사건으로 보여지는 이 인구조사 또한 군사적인 내용으로 이해해야 합니다. 인구를 조사한다는 것은 예전부터 전쟁의 신호탄이었기 때문입니다. 전쟁에 나가서 싸울 수 있는 장정이 몇이나 되는지 조사를 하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오늘 9절 말씀을 보면 요압이 백성의 수를 왕께 보고하니 곧 이스라엘에서 칼을 빼는 담대한 자가 80만 명이요 유다 사람이 50만 명이었더라 라고 적힌 것으로 보아서 역시 다윗은 군사적인 힘을 스스로 확인하려고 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따라서 이 진노의 내용은 군사적인 내용과 연관이 되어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3절에 다윗이 요압에게 인구조사를 명령하고 난 뒤 요압의 반응이 뒤따라 나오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요압은 군사적으로 우리가 문제가 없다는 것을 말하고 왜 이런 일을 하는지 다윗 왕에게 물어봅니다. 앞선 여러 내용들로 봤을 때 요압은 타고난 무신입니다. 군사적인 지식과 전략에 대해서는 굉장히 빠삭한 사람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러한 요압이 왕의 인구조사 명령, 곧 군사적 명령에 의문을 가졌다는 것은 이러한 일들이 도대체 앞뒤가 맞지 않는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요압의 말에서 봤을 때 이러한 군사적인 힘을 확인하는 인구조사의 일을 왜 기뻐하시냐는 요압의 말에서 우리는 다윗 왕이 하나님의 전능하심과 권능보다는 사람의 힘을 더 기뻐했다는 것, 의지했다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다시 하나님께서 진노를 했다는 내용이 이것들과 관련이 있어 보입니다. 하나님만을 의지해야 할 왕이 심지어 자신의 백성이 아닌 하나님의 백성을 보고 자신의 위안을 삼았다는 것이 하나님께서는 싫으셨던 것입니다. 결국 4절에서 다윗은 자신의 명령을 고집으로 요압에게 실행을 시킵니다. 그래서 인구조사가 실시가 되었고 하나님의 징계가 결국 다윗에게 내려지게 됩니다. 10절 말씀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다윗이 백성을 조사한 후에 그의 마음에 자책하고 다윗이 여호와께 아뢰되 내가 이 일을 행함으로 큰 죄를 범하였나이다. 여호와여 이제 간구하옵나니 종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내가 심히 미련하게 행하였나이다 하니라. 다윗은 이러한 인구 조사 뒤에 스스로 자책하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회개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삶 속에서 죄들을 하나님께 마찬가지로 회개합니다. 그럴 때마다 하나님은 우리를 용서해 주십니까? 네, 용서해 주십니다. 이것은 성경적인 진리입니다. 그러나 그 이후에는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우리에게 바로 징벌을 내리십니까? 아니면 그냥 넘어가십니까? 흔히 하나님께서 참고 넘어가시는 일들을 우리는 하나님 앞에 완벽하게 용서를 받았다고 착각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참으시는 일들을 행하실지 징계를 하실지는 오로지 하나님의 주권에 달려 있습니다. 우리는 늘 우리에게 참고 넘어가시는 하나님의 일들을 당연하게 생각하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이렇게 하나님 앞에 회개하면 모든 일이 끝난 줄로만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음을 우리는 다음 말씀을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11절부터 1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윗이 아침에 일어날 때 여호와의 말씀이 다윗의 선견자 된 선지자 갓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가서 다윗에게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게 세 가지를 보이노니 너를 위하여 너는 그 중에서 하나를 택하라. 내가 그것을 네게 행하리라 하셨다 하라 하시니 갓이 다윗에게 이르러 이르되 왕의 땅에 7년 기근이 있을 것이니이까? 혹은 왕이 왕의 원수에게 쫓겨 석 달 동안 그들 앞에서 도망하실 것이니이까? 혹은 왕의 땅에 사흘 동안 전염병이 있을 것이니이까? 왕은 생각하여 보고 나를 보내신 이에게 무엇을 대답하게 하소서 하는지라. 다윗이 갓에게 이르되 내가 고통 중에 있도다. 청하건대 여호와께서는 긍휼이 크시니 우리가 여호와의 손에 빠지고 내가 사람의 손에 빠지지 아니하기를 원하노라 하는지라. 이에 여호와께서 그 아침부터 정하신 때까지 전염병을 이스라엘에게 내리시니 단에서 브엘세바까지 백성의 죽은 자가 7만 명이라. 개운하게 아침에 일어난 다윗은 선지자 갓을 마주하게 됩니다. 그리고 갓은 하나님의 세 가지 선택지를 가지고 다윗 앞에 서게 됩니다. 그 내용은 이렇습니다. 이 땅에 7년 기근이 있을지, 왕이 왕의 원수에게 쫓겨 석 달을 도망 다닐지, 땅에 사흘 동안 전염병이 있을지 말입니다. 잠깐 멋있는 리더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을 해본다면 진짜 멋있는 리더는 무슨 선택을 이 상황에서 할 것 같습니까? 7년 기근일까요? 3달 도망일까요? 3일 전염병일까요? 그런데 재밌는 것은 7년 기근과 3일 전염병은 다윗뿐만 아니라 이 땅, 곧 다른 백성들에게도 피해가 간다는 것입니다. 멋있는 리더라면 자신의 잘못이 백성들에게 가는 것을 원하지 않지 않을까요? 그렇지만 다윗은 다른 선택을 하게 됩니다. 말씀에 의하면 우리가 여호와의 손에 빠지고 내가 사람의 손에 빠지지 않기를 원한다고 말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우리 모두가 하나님께 징계받는 건 괜찮은데 내가 사람, 곧 원수에게 쫓기는 일은 원하지 않는다고 말한 것입니다. 결국 그 징계는 백성들에게 질병으로 내렸고 7만 명이나 되는 사람이 죽었습니다. 16절과 17절 말씀입니다. 천사가 예루살렘을 향하여 그의 손을 들어 멸하려 하더니 여호와께서 이 재앙 내리심을 뉘우치사 백성을 멸하는 천사에게 이르시되 족하다, 이제는 네 손을 거두라 하시니 여호와의 사자가 여부스 사람 아라우나의 타작마당 곁에 있는지라. 다윗이 백성을 치는 천사를 보고 곧 여호와께 아뢰어 이르되 나는 범죄하였고 악을 행하였거니와 이 양무리는 무엇을 행하였나이까? 청하건대 주의 손으로 나와 내 아버지의 집을 치소서 하니라.
징벌하던 천사는 멈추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멈춥니다. 그리고 여부스 사람 아라우나의 타작마당 곁에 서 있게 됩니다. 이를 본 다윗은 백성을 치시는 하나님께 죄를 지은 것은 자신이니 자신에게 벌을 내려달라고 말하는 장면이 나오게 됩니다. 참 아이러니한 상황이죠. 다윗의 연약한 마음 때문에 이 잘못된 선택으로 백성이 죽는 것을 그는 이제야 뉘우치는 모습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회개의 어떤 원리를 알 수 있었습니까? 그 첫 번째는 바로 용서의 주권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용서의 주권은 오직 하나님께 있습니다. 우리는 용서하시는 하나님의 그 신실하심에 기대어 그것들을 너무 당연하게 여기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공평하시고 정의로우신 분입니다. 우리가 어떤 죄를 지었으면 그 죄에 대한 값 또한 우리가 분명히 치르게 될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그럼에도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는 말씀드린 바 하나님께서 그냥 잠잠하게 넘어가시는 일들도 있지만 어떠한 형벌을 받을지 선택권 또한 우리에게 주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다윗의 리더십에 관련된 부분은 다른 이야기입니다만 이러한 선택권 또한 하나님의 은혜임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를 징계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선택권을 우리에게 주신다는 뜻은 하나님의 은혜를 나타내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인간의 연약함입니다. 회개에서 이 부분을 절대 지나쳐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우리가 회개를 하고 나서 더 나은 사람이 된 것처럼 착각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다윗은 하나님 앞에 인구 조사를 한 것에 대한 회개를 했지만 또다시 자신의 백성들을 위험에 빠뜨리는 죄를 짓습니다. 리더로서 다윗은 하나님께 또 죄를 지은 것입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항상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어제나 오늘이나 내일도 죄인일 것은, 그것을 인정하는 것은 우리를 구원하시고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큰지 알게 되는 그 시작이고 반석이기 때문입니다. 이번 한 주를 살아가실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얼마나 은혜로우신 분인지 또 우리는 얼마나 큰 죄인들인지 기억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종교개혁 주일인 오늘 다시 한번 우리를 개혁해 나가며 하나님 앞에 아름답게 살아갈 수 있는 우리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종교개혁주일을 맞아 우리 안에 새롭게 하는 성령을 부어주시옵소서. 들은 말씀을 통해 하나님 앞에 진정으로 회개하며 모든 주권을 맡겨드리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용서하시는 그 크신 은혜에 탄복하여 우리가 얼마나 연약하며 죄인인지를 깨닫는 한 주간 될 수 있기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직장과 학업과 가정과 사업의 모든 일들을 주님께 온전히 맡겨드리며 붙들어 주실 줄 믿사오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